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매는 커밍아웃. 오늘은 치매 진단과 검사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우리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생겼다든가 이웃에 생겼을 경우에 여러분 어디에 연락하면 될까요? 병원에는 무슨 과를 가면 될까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당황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 또 거기 할 수 있는 간단한 검사는 무엇이 있는지 이것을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치매 진단 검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나 집에서 할 수 있는 검사는 무엇이 있는지, 그래서 엠엠에스이라는 것을 한번 여러분하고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매는 이렇게 의사 선생님들이 보고 나서 뭐 간단한 검사 하나라든가 그냥 이렇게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한다, 이렇게 해서 치매라는 진단을 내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물론 의사 선생님 처음에 얼굴도 보겠죠, 또 간단한 검사도 하겠죠, 또 테스트도 하겠죠, 또 사진도 찍겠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서 치매 진단이라는 거지, 어떤 간단한 테스트 하나만 갖고 치매입니다 이러진 않아요. 이걸 먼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 일단 믿으시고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하시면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더 필요하시다면 의사 선생님한테 이 치매가 어떤 치매며 원인이 뭔가를 구체적으로 들어보신다면 여러분이 대응하는 것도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치매도 가역성 치매와 비가역성 치매가 있죠. 쉽게 말해서 치료가 되는 치매가 있고 치료가 되지 않는 치매가 있다는 거예요. 알코올성 치매 같은 것은 가역성 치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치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선생님께서 이분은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그러면 술만 컨트롤해 주셔도 치매 증세는 회복이 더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치매도 가역성과 비가역성이 있다는 걸 아시고 이 진단검사를 이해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자, 그래서 병원에 가시면 이 매뉴얼에 따라서 아마 선생님들이 검사를 할 거니까 일단 의사 선생님 믿고 따라가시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생겼을 경우에 어디다 연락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보건소입니다. 보건소에 가면 치매 안심센터라고 있죠. 들어보셨죠? 예. 전국 시군구에 이백오십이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시군구에 안심센터는 반드시 하나씩 있으니까 거기를 찾아가시거나 문의하시면 거기서 매뉴얼을 잘 맞게끔 여러분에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거기 어디에서 가서 어떻게 검사해서 어떻게 진단받는가를 제가 짧고 쉽게 키포인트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설명할 때는 여러분 아이들 대학 갈 때 가는 과정을 조금 이해하시고 가시면 좋죠. 자, 아이가 대학을 가려면 학교에서 오 분짜리, 십 분짜리 쪽지 시험을 자꾸 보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수능을 보고 대학 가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안심센터나 가까운 지정된 병원에 전화를 하면 거기서 하는 것이 뭐냐면 선별검사라는 것을 해요. 즉 엠엠에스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검사 점수가 나오게 되면 이 표를 보고 만약에 점수가 낮으면 진단을 해보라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서 좀 지정된 큰 병원으로 가라고 선생님이 안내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보건소나 가까운 병원에서 쪽지 시험을 보고 그 점수가 안, 저, 안 되니까 진단을 받으러 진단검사를 하러 간다는 거죠. 거기 가면 한 시간짜리 수능이 있고 두 시간짜리 수능이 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검사는 워낙 과학적으로 잘 만들어진 검사지예요. 그래서 이 검사지만 받게 되면 거의 치매가 진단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더 구체적으로 알려고 그러니까 우리 뭐예요? 그죠? 이 씨티를 찍기도 하고 엠알아이를 찍기도 하고, 또 여러분 요즘은 영상 사진 있는 거 알죠? 펙씨티라고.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혈관이 움직이고 막히는 거를 갖다 보는 펙씨티까지 있어요. 그러면 거의 여러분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아, 이분은 어떤 어떤 치매다라는 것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먼저 어디 가라고요? 중앙치매센터. 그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진단. 그 다음에 사진이나 혈액검사 등등 한다. 요런 흐름으로 간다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치매 국가 책임제가 되기 전에는 가격이 만만치 않았어요. 근데 제가 표를 이렇게 잘 해놨으니까 어, 요즘은 어, 다 의료보험 저기 적용이 되고 하기 때문에 어, 큰 돈 안 내시고 다 검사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요 표를 참조하셔서 어, 검사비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mmse 디에스라는, 즉 간이신경심리검사는 보건소나 치매 안심센터에 가서 선생님들이 해주시고요. 요즘 경로당 같은 데 가면, 복지관 같은 데 가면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어, 인터넷 검색하면 이 자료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다운받으셔서 여러분이 먼저 시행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는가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책상 위에, 그죠? 검사지, 그 다음에 에이포 용지, 그 다음에 시계, 그 다음에 연필, 볼펜, 지우개 이런 걸 놓고 시작하게 되는데, 시간은 너무 촉박하지 않으셔도 돼요. 넉넉하게 들이셔도 되니까 몇 시에 몇 분에 끝내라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긴 분은 긴 대로, 짧은 분은 짧은 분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칠십오 세 되신 분들은 한글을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이해하시면서 이, 이걸, 어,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점수 분류는 지남력에서부터 판단력까지 열아홉 문항에 삼십 점 만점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표가 있는데 공부를 몇 년 했냐, 남자나 여자나에 따라 나이에 따라서 점수표가 달라요. 그래서 이 표도 인터넷에 가면 있으니까 검색하셔서 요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보죠? 나이와 남자나 여자나 그 다음에 공부한 연령, 거기에 따라서 점수표가 다르다. 그래서 점수표 해석표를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엠엠에스이는 미국에서 만들었어요. 근데 처음에 한국에 왔는데 여기에 빼기가 있는데 빼기 할 때 한국 어르신들이 공부한 연, 연령에 따라서 학력 영, 그, 거기에 따라서 이 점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래서 한국형으로 몇 번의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십칠 년도, 이천이 년도 하다가, 그죠? 이천십 년도에 엠엠에스디에스라는 것이 나왔는데 이것을 지금 보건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케이엠엠에스이, 엠엠에스이 케이씨, 그다음에 엠엠에스이 디에스가 있는데 조금 변화가 있지만은 뭐 이건 여러분이 깊이 가서 이렇게, 어, 무엇이 문제고 이런 거는 뭐, 어, 안 하셔도 되니까 이런 것이 있다는 것 정도만 보시고, 어, 공부하실 분들은 좀 더 이런 것들을 분리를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엠엠에스를 할 때 여러분 이제 둘이 마-, 두 분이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이걸 주거니 받거니 하셔야 되잖아요. 자, 여기서 할 건 뭐냐면, 어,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머니, 여기 십구 문항 중에 삼십 점 만점인데 십칠 점 이하면 치매입니다. 어머니 주의하세요. 이런 단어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어머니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다음에 따뜻하게 지지 격려해 주시고, 그렇다고 점수를 막 알려줘서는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틀린 거 했다고 틀렸다고 얘기해도 안 되고, 그 다시 지지 격려하면서 편안하게 어르신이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점수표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걸 할 때, 어, 제일 처음에 들어가는 분이 이제 지남력을 물어봅니다. 그죠? 어머니 올해는 몇 년도입니까? 무슨 계절입니까? 이런 걸 물어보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할 건 뭐냐면, 어머니 올해는 몇 년도 몇 월 며칠입니까? 이렇게 쭉 세 개를 한 번에만 물어보지 마세요. 하나씩 끊어서 물어보신다는 거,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됐죠? 아, 그 다음에 시간인데요. 여기 나는 여기서 여러분, 어, 뭐 무슨 도, 어, 무슨 도, 무슨 군, 무슨 면, 어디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어떻게 한 번에 묻지 마시고, 어, 여기는 무슨, 그, 계시는 곳은 무슨 도입니까? 무슨 군입니까? 무슨 면입니까? 이렇게 끊어서 여쭤보면 좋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빼기가 있습니다. 왜 빼기가 중요하면 치매에 걸리면 어르신들이 더하기보다 빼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많이들 당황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해보면 어떤 어르신은 이거 딱 오면 그냥 고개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부담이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자, 어머니 백에서 칠을 빼면 뭐죠? 구십삼. 구십삼에 칠을 빼면 팔십육. 그래서 육십오에서 다 맞으면 오 점. 자, 그 다음에 어머니 구십삼, 백에서 칠을 빼면 뭐죠? 구십삼. 구십삼에 칠을 빼면 뭐죠? 이런데 팔십오라고 우긴다 그러면 아니에요, 어머니 팔십오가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세요, 어머니? 그럼 팔십오에서 칠을 빼면 뭡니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해 가셨어요? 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오, 사, 삼, 일 점수를 낸다는 거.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의력 하는 데 있어서, 자, 여러분이 자, 동작 어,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자, 어머, 종 에이포 용지를 한 장 주면서 어머니, 자, 이것을 오른손으로 받아서 반으로 접어서 무릎 위에 놓으세요. 그러면 동작이 세 개 같죠, 그죠? 오른손 반으로 접고 무릎 위에. 근데 여기서 세 개 다 하시면 삼 점, 하나만 틀리시면, 그죠? 어, 어, 이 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동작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자연회상인데, 자, 어머니 저 따라 하세요. 나무, 자동차, 모자. 그리고 나서 제가 어머니 조금 있다가 요걸 다시 여쭤볼 테니까 그때 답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어머님 큰딸 이름이 뭐죠? 이렇게 몇 가지 질문하다가, 어머니 제가 조금 전에 드린 말 세 가지 기억하시라는 게 뭐죠? 이러면 나무, 자동차, 모자 하는데 세 개 다 맞추면 삼 점, 나무만 하시면 일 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오늘이 어머니 무슨 요일이에요? 그리고 물건을 들고 이게 뭐예요? 이러면 어머님들이 사투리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자, 보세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근데 토요일인데 어머님이 반공일 그러면 맞아요, 틀려요? 음, 맞는 거예요. 오늘 며칠입니까? 근데 음력으로 말해도 그것도 맞는 거예요. 영어로 해도 되고, 그리고 어르신들은 일본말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뭐다? 맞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오각형 겹쳐 그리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게 오각형 겹쳐 그리기입니다. 아마 이거 보시면서 여러분 한번 그려보세요. 똑같이. 자, 그러면 이거는 점수가 무엇이냐면 요 가운데가 사각형이면 맞고 사각형이 아니면 틀린 겁니다. 이거 하나 틀렸다고 그건 아니에요. 예, 그냥 일 점에 불과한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지금 어, 검사를 해보았는데 여러분, 여러분 가족의 집에서 이런 자료를 가지고 한번 검사하시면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가까운 보건소에 가셔도 무료로 해주시니까 가시든지 아니면 이런 걸 좀 복사하셔서 부모님을 가끔 해보신다면 여러분 가족을 치매에서부터 지킬 수가 있습니다. 치매 진단과 검사 잘 보시고 여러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치매는 커밍아웃.